안녕하세요. 중국의 모든 걸 리뷰해주는 두리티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게임기 리뷰를 해볼 건데요. 요번에 새로 나왔어요. 일단 박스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게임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액정 같은 부분에 이렇게 비닐로 돼 있어가지고 좀 고급스럽진 않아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충전 단자 이렇게 나오고 HDMI가 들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이게 꽂는 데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어폰 하나 다 들어있고요. 설명서도 다 중국어로 돼 있어요. 영어로 돼 있긴 하네. 근데 설명서가 X21인데 설명서는 X20으로 썼네요. 신기하네. 일단은 이 정도로 좀 해보고 일단 게임기를 봐야겠죠? 게임기에서 이걸 뽑으면 재질 같은 경우에는 좀 지문이 많이 묻게끔 좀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이 강해서 이쁘진 않아요. 보시면 이게 powkiddy 되어 있고요. 위쪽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양쪽으로 연장할 수 있는 USB 이렇게 꽂는 데 있고요. 그 전원 선, 그 3.5, 그리고 여기는 마이크로 SD 넣는 부분이고요. 여기로 이제 충전을 하는 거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스피커 하나가 들어있네요. 스피커가 그렇게 사운드는 좋지 않아 보여요. 그리고 특이하게도 여기에 카메라가 들어있어요. 카메라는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썩 좋진 않아 보이는 카메라이고요. 지문이 엄청 잘 묻는 그런 재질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버튼감 같은 경우에는 위쪽 LR 단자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딱딱해요. 버튼감이 매우 딱딱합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이쪽에 기본 버튼 같은 경우에는 방향 조이스틱 같은 경우에는 좀 괜찮고, 그 아날로그 스틱 같은 경우에는 좀 부드럽긴 한데 나쁘진 않네요. 이렇게 버튼 X, Y, A, B 버튼이 있는데 버튼 누르기에는 좀 좋아요. 근데 아날로그 스틱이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버튼 누르는 이렇게 방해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여기는 볼륨 플러스 마이너스 있고요. 여기 select 버튼, 여기 스타트 버튼 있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7인치 게임기라서 매우 화면은 시원시원하게 커 보여요. 그래서 게임 하는 데 있어서는 집중도가 좀 높아지긴 할 것 같아요. 이제 전원을 켜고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UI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의 버벅임이 있네요. 누르면 바로 이제 즉각 반응한 게 아니고 약간 느립니다. 마멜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시야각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그렇게 좋지도 않은 그런 시야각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살짝 끊기는 느낌 있죠? 게임이 약간 끊기네요. 제가 보기에는 RG350보다 약간 더 끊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CPU가 RG350보다는 약간 낮은 걸로 알 수가 있어요. 확실히 7인치라서 시원시원한 느낌은 있는데 몰입도는 약간 떨어지네요. 아무래도 IPS 패널이 아니고 그냥 HD 화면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약간 끊기는 면이 있어서 그렇게 게임 몰입도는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시원시원한 이 액정 때문인지 몰라도 확실히 눈에 들어오는 거는 좀 흡족함이 있네요. 좀 이게 좀 무거운 느낌이어서 누워서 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메뉴 보시면 저장 있고 로드 있고 출구 있고, 이제 나가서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 찾아봤는데 해상도를 선택할 수가 없어요. 아예 설정에서 밝기, 출력 이런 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설정 같은 게 없어요. 비율 같은 거라든지 설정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카메라가 있는데 매우 화질이 떨어져요. 킹오브가 살짝 끊기네요. 게임을 하기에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보시면 2인용이 잘 되고 있어요. 이게 바로 되는 건 아니고요. 꽂아서 재부팅을 해줘야지 이제 인식이 되나 봅니다. 네, 오늘 powkiddy X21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게임기로서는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성능이라든지 액정 같은 7인치는 좋은데 성능이라든지 이게 다 떨어져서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초보자 게임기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권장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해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